최고의 상품을 찾아주는 프라이스 마스터가 여러분의 스마트한 쇼핑과 함께합니다. 가장 높은 인기의 베스트 5와 믿을 수 있는 가격과 평점, 그리고 후기까지 신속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넥스트 HDMI UTP 150m 거리 연장기 NEXT-100HDCR는 경제적이면서도 효율적인 HDMI 영상 송출 솔루션입니다. 150m 거리 연장이 가능하고 설치가 간편해 대규모 환경에서도 유용합니다. 가격도 저렴하여 많은 방에 필요한 영상 출력을 안정적으로 지원합니다. 4위입니다. HDMI 리피터 송수신기 세트로 60M 거리 연장이 가능해 FHD 화질을 유지합니다. 편리하고 유용한 제품이에요. 3위입니다. 넥스트 HDMI 거리 연장기 리피터는 노이즈와 끊김 문제를 말끔히 해결해주며 설치도 간편하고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넥스트 HDMI 거리 연장기는 60m까지 안정적인 전송을 지원해 편리합니다. 추가 어댑터로 문제 해결이 가능해 추천합니다. 더 알아보려면 링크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넥스트 이지넷유비쿼터스 HDMI CASCADE 거리 연장기 NEXT-100HDC 랜 저렴한 랜 케이블로 100m까지 HD 화질을 안정적으로 전송할 수 있어 설치가 용이합니다. 비용 효율적인 솔루션으로 홈시어터 및 대형 화면 연결에 안성맞춤입니다.